안녕하세요. 과의연 강석하입니다. 한의사들, 특히 의사와 현대의학을 비난하는 한의사들은 과연 자신이나 가족이 아플 때 어떤 치료를 선택할까 정말 궁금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문제의 답을 실수로 드러냈다가 열심히 하던 활동을 그날로 접어버린 한의사 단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특히 난치병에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 한의사한테 돈 뜯기려는 분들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. 참의료실천연합회, 이름과는 다르게 의사와 현대의학 비난하는 활동에 주력하던 한의사 단체가 있었습니다. 여기 페이스북 보시면 대한민국 양의사들은 과연 왜 그럴까요? 과잉검사, 과잉수술, 양약 처방, 이익 보는 것은 오직 양의사뿐입니다. 이러면서 환자, 정부, 국민 모두 피해를 본다고 합니다. 이 한의사들은 건강검진도 안 받고 받더라도 먹으라는 약도 안 먹고 의사한테는 절대 치료도 안 받을 것만 같습니다. 보도자료도 많이 내고 페이스북도 열심히 하던 이 참실련이 어느 날 갑자기 활동을 종료하게 됐는데 그 사연이 참 골 때립니다. 처음에 보여드렸던 과잉검사 어쩌고 하던 게시물로부터 일 년 뒤쯤 참실련 페이스북에 이상한 글이 올라와서 제가 바로 캡처해서 이렇게 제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. 내부적으로만 돌아야 되는 내용을 페이스북 관리자가 실수로 다른 사람들 볼 수 있게 올려버렸는데 하필 제가 봤죠. 그 글을 제가 박제한 뒤로 참실련의 모습은 더 이상 볼 수 없게 됐습니다. 이 글인데 핵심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이 글을 작성한 한의사의 아버지가 작년에 간암으로 돌아가셨다는 스토리입니다. 저는 한의사라는 직업이 있어도 아버지께 이렇다 할 것을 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. 사실 양방에서도 하는 처치는 없었습니다만 한국의 한방병원에서는 간암 환자의 임종도 지키기 어려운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. 이러면서 아버지가 암에 걸렸는데 자기는 아무런 치료도 안 했고 한방병원이 아니라 의사들이 보는 병원에 입원시켰다. 이런 얘기죠. 그때는 제가 이 글을 작성한 한의사가 뭐하는 인간인지 찾아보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다시 조사하다 보니까 진짜 역겹습니다. 이 한의사는 이 시기보다 몇 년 전부터 블로그에 한방 논문들 홍보하고 이 민족의학신문에 해외 한방 암치료 동향이라는 주제로 연재도 했었습니다. 이 구절 보세요. 특히 양방의학계가 의학적 사실마저도 파당적 이해에 얽매여 한방치료의 효과를 부정하려 드는 것에 대해서는 단지 한의사 개개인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의 자산인 한의학의 활용을 통한 인류의 구제를 가로막는 비정인술 그 자체이기에 국민들로부터 응당 공분의 대상이 되어야 할 것이다. 당시에 한약으로 말기암 치료한다는 사기가 횡행했었습니다. 저도 말기암 치료한다는 한의사랑 싸우다가 처음으로 벌금 삼백만 원 내고 전과자가 되기도 했습니다. 사기꾼들한테 속지 말라고 알리는 의사나 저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국민들로부터 공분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비난합니다. 이렇게 대외적으로는 사람들한테 한방으로 암 치료하라고 홍보하고 한방 암치료 전문가 행세하다가 자기 아버지 간암에 걸렸을 때는 의사한테 맡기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자기도 그 한방 논문들 안 믿었나 봅니다.
이 한의사 나이로 봤을 때 그때 삼십 대 중반이어서 뭐 아버지 연세가 육십 대였을 것 같은데 한방 치료는 시도조차 안 한 것 같고 예방이나 조기 진단도 실패했죠. 효도한답시고 보약 지어드렸다가 그게 암의 원인이 됐는지는 근거가 부족하고 연구가 부족해서 판단할 수 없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, 당시 한의협 회장의 사연입니다. 먼저 이때로부터 칠 개월 전에 한의협 보도자료를 보겠습니다. 국가심뇌혈관질환 예방관리 사업에 한의약 참여, 국민건강증진 위해 반드시 필요. 국가에서 심혈관 질환 예방 사업에 한의약도 참여시켜달라, 한의사들 껴달라고 이렇게 보도자료를 배포했는데, 한의 입원 십 대 다빈도 상병 중 삼십 퍼센트, 의한협진 다빈도 상병 중 사십사 퍼센트가 심뇌혈관 질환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글을 보면 한의협 회장이 최근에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았다고 합니다. 관상동맥 세 개가 모두 좁아져서 개흉술을 해야 되는데 한의협 일에 전념하려고 스텐트 시술만 받았다고 합니다. 나이가 오십 대인데 혈관이 심각할 정도로 막히는 게 한의협 회장이라는 사람입니다. 심혈관 질환 예방 한의학으로 해야 된다고 주장한 그 회장입니다. 막상 자기는 예방도 못하고 몰래 의사한테 시술받았습니다. 이로부터 이 년도 안 돼서 결국은 심장 문제로 사망했는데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. 동정이 간다는 의미가 아니고 정치자금법 위반과 국회에 현금 살포 로비했다고 수사 중이었는데 사망해버려서 사건이 묻혔기 때문입니다. 한의사협회 회장, 한방조직의 핵심 간부, 이런 사람들이 겉으로는 한방으로 뭐 예방한다, 암치료한다 사기치면서 자기들은 한방치료 선택 안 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쩌면 자신이나 가족에게 큰 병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이 포스터 내용대로 의사 싫어서 검사도 안 받고 약도 안 먹다가 돌이킬 수 없어진 뒤에 의사를 찾아가 치료를 구걸하게 됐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한의사들은 자기가 의사한테 심장질환 치료받으러 다니고 암 환자 아버지를 의사에게 맡겨놓고도 이런 홍보물을 만들기 충분한 양심을 가진 사람들이라 실상은 어땠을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왜 그토록 한의학과 한의사를 싫어하는지 이해가 안 되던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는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평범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느끼는 게 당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